그저께 그러니까 2월 15일 날 올겨울 들어서 하루 만에 온 눈으로는 제일 많이 왔거든. 그래서 어저께는 그냥 그대로 더 놨다가 오늘 토요일이라서 마당에 눈도 좀 치우고 했는데 다행히 오늘 기온이 엄청 올라왔어. 지금 영상 한 10도가 좀 넘을 것 같은데. 그래서 필차일 하다가 고로쇠물을 좀 받아야겠다 싶어서 지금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. 이거 나무에다 꽂아 놓은 거 보면은 또 너무 뭐 잔인하게 보일 수 있어서 그거는 찍지 않고 물 떨어지는 것만 좀 찍어야겠네. 상당히 빨리빨리 떨어지고 있어 지금. 이 정도 속도로 떨어지면은 하루면은 거의 요 한 통 찰 거야. 원래는 2월 17일, 오늘이 2월 17일인데 이렇게 설치를 했다는 거를 뭐 기록으로도 남길 겸 해서 이제 한번 찍어 봅니다. 요거는 내가 그 페트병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거든. 그래서 나중에 이제 물을 옮길 때는 여기 열면 돼. 요렇게 열어 가지고 요렇게 열어 가지고 이제 옮기면 되고, 이렇게 놓으면은 이 단내를 막고 그 잡벌레, 날파리나 뭐 이런 잡벌레들이 이 안으로 투신을 하거든. <laughs> 아주 조금이라도 빈틈이 있으면 들어가서 물에 떨어진다고. 괜히 지저분하게 느껴지니까 이렇게 놓으면 이제 일체 그런 잡벌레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자, 이것도 이제 요맘때 이제 고로쇠물을 한번 또 빼먹지 않으면은 뭔가 굉장히 또 잘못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. 마치 봄에 산나물을 안 뜯어 먹으면은 뭐 이상한 것 같이 인생에서 꽤나 손해본 것 같은 느낌 들거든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고로쇠나무에서 이게 수액을 빼먹으면은 뭐 나무가 뭐 상하지 않냐 그러는데 그렇지 않아요.
여기 박혀 있는, 요거 여기 한 6mm 정도 될 텐데 직경. 요 빼버리면 그대로 아무로 붙어요. 요런 경우가 이제 아무로 붙은 거야. 이 작년에 했던 부분 아무로 붙은 거. 요것도 작년에 했던 거 아무로 붙은 거. 나무가 그 자연 치유 능력이 굉장히 좋아. 이 고로쇠 나무는 단풍나무과인데, 단풍나무하고 고로쇠 나무하고는 조금 달라요. 이 고로쇠 나무의 특징은 쪼개면은 아주 정확하게 쫙 쪼개져. 아주 정확하게. 그래서 이 산골에서는 옛날에 이걸 가지고 고로쇠 썰매를 탔어요. 고로쇠 눈 스키지, 스키. 짤막하게 해서 눈에도 안 빠지고, 그다음 내리막 같은 데서 가랭이 사이에다가 이제 그 커다란 짝대기를 끼고서 이러고서 이제 가랭이 사이에 끼든가 아니면 이제 옆구리에 이렇게 끼면서 땅을 누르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. 그러면서 이제 균형을 잡고 방향을 잡고, 그래서 뭐 멧돼지도 잡으러 다니고 고라니도 잡으러 다니고 옛날에 그랬다고 그래요.